네, 루디 바디 스크럽으로 인사드릴게요. 안녕하세요, 남세현입니다.
안녕하세요, 배주연입니다.
무궁화에 처음 왔어요. 기분이 어때요?
아우, 매우 떨리지만요. 너무 재밌어요.
정말요?
네.
정말 재밌어요?
네, 정말.
얼굴은 파르르 떨고 있는데 뭘 재밌다고 얘기하는 거예요?
네, 아니요. 제 얼굴 딱 보면요. 너무 즐거워 보이는 거 보이시죠?
<laughs> 그리고 전 진짜 좋은 게요. 이 빨간 이 배경이 진짜 마음에 들거든요. 제가 빨간색이 되게 잘 받아요.
하하하.
<laughs> 그래서 너무 마음에 들어요.
그래? 채팅창에 누구 들어왔니? 아무도 안 들어왔어. 우리끼리 떠드는 거야.
네.
네.
<laughs>
아, 좀 한 명이라도 들어왔으면 좋겠는데. 아, 네, 좀 빨리
빨리 들어와 그래. 야, 사람도
들어와.
들어올게요.
없는데 뭐 설명할 거 있어? 니들끼리 지금 잡담해봐. 너 며칠 전에 소개팅한 거 얘기 좀 해봐.
주현 씨 요새 남자친구랑 어떠세요? 좋으세요? 좋으세요?
<laughs>
어때요?
너무 좋아요.
네, 어제 또 남자친구가 있는 천안까지 갔다 왔다는 소문이 있는데.
아, 제가 천안으로 간 게 아니라요. 제가 <laughs>
네.
야, 천안까지 가는 거야?
이런
남자친구 보러?
아, 엄청 열정적이세요, 주현 씨가. <laughs> 이 사랑이.
아니 저 정도 생기면 안 가도 되는데. 그냥 가만히 있어 오는데.
그러니까요.
이런 사적인 얘기 해도 되나요?
그러니까.
아, 당연하지. 야, 그런 방송을 좋아해, 우리는. 뭐 자꾸 제품 하려고 그래.
네.
제가요, 뭐 좀 그렇게는 안 보이지만 또 헌신적인 사랑을 지향하는 편이거든요.
<laughs> 아니, 어떤 게 현실적이야?
<laughs>
얘기해봐. 들어보자, 어디.
아, 뭐 남자친구가 바쁘면 제가 한가하니까 갈 수도 있죠.
한가하세요, 요즘? 저는 너무 바쁜데.
남자친구 키가 어떻게 돼요?
남자친구 키가 185거든요.
와. 나이 몇 살, 나이 몇 살?
나이가 <laughs>
연하 설마?
사실을 얘기해, 나이 몇 살?
네, 저랑 6살 차이가 나요. 네.
아, 능력남이네.
네. 진짜. 네, 대기업 다니고 있습니다. 네.
아, 대기업이야.
<laughs>
그러니까 그 남자를 선택한 이유는 대기업이었어. 키 185가 아닌 거지? 별로 안 커도 되나? 마음은 어때요?
저 조만간 결혼 생각을 하고 있고요. 네.
만난 지 얼마나 됐나요?
1년 좀 넘었어요.
아, 혹시 이 무궁화가 팬덤인 거 알아요? 팬덤?
아, 그래요?
팬들이 엄청 좋아합니다. 근데 자기는 벌써 남자친구가 있어서 끝났어, 이제.
결혼하겠다고.
제가 남서현 씨로 가겠습니다. 네.
아, 혹시 첩으로 들어오겠습니다. <laughs>
야, 위험한 말을 첩으로. 야, 이 방송할 때 니들 이름 여기다 써붙이면 너희들에게도 도움되지 않겠니?
네.
여긴 팬덤이야. 팬들이 많아. 이름 좀 얘기해주세요. 당연히 누구예요? 천안에 남자친구가 있는? 자, 시작!
네. 천안에 남자친구가 있지만 저는 혼자 서울에 와 있는 배주연입니다.
<laughs> 아, 야.
<laughs>
오케이, 다음. 남서현 씨.
네.
알았어, 그래. 방송 진행해. 그래. 그래. 아무 얘기하고 싶지 않아, 그래.
아니, 저 얘기하고 싶어요.
서현 씨도 남자친구가 있거든요.
넌 제주도로 가니, 어디로 가니?
뭔 소리예요? 저 얼마 전에 헤어졌어요. <laughs> 왜 이러세요? 방송 안 하고 싶으세요? <laughs> 네.
근데 너희 할당량 몇 분이냐?
공부에.
15분이요.
10분 지나갔다.
아, 5분 됐어? 야, 10분 남았어.
네.
아,
이렇게 얘기하고 제품 얘기도 좀 하고.
네.
네.
남자친구가 피부결 좋아하는 걸 좋아하니 싫어하니?
좋아하죠.
그러니까 그런 얘기 좀 이런 얘기 좀 섞여서 하고.
보통 남자들이 이 피부결 이렇게 만졌을 때 이렇게 부들부들한 거 진짜 좋아하거든요.
맞아, 맞아. 아니, 얼굴은 이쁜데 뭔가
남자들은 <laughs>
<laughs> 뭐야?
오돌오돌 나 있으면 뭔가 확 깨거든.
그러냐? 그래?
그러세요? 그러세요?
응?
뭐 까실까실한 거보다는 뭐 좋겠죠.
네.
네, 부드러운 게 좋죠. 네, 뭔가.
제품 제대로 공부했니 근데? 왜 사야 되니?
아,
좋은 게 뭐니?
이게 진짜 좋은 점이
아니, 원장님, 이태리 제품 비싸잖아요. 근데 오늘 이 가격에 이태리 제품을 써보는 거예요.
비싸지.
저는 그냥 이것만으로도 너무 좋아. 그러니까 여기에 한글이 없고.
<laughs> 야, Made in Korea 좋아!
아, 국산도 좋지만 저는 진짜 이태리 제품 사기가 너무 좀 부담이 되는데, 아, 이 이태리 제품은 오늘 무광을 통해서 이 가격에 만나보다니.
야, 관객 들어왔냐? 관객입니다, 시청자.
손님 15님 들어왔습니다.
아, 그래? 인사 좀 해줘.
아, 안녕하세요.
이게 더 중요해. 대화 되게 중요하다.
아, 오늘 첫날에서 너무 쑥스러워요. 네.
남자친구 있다 없다 얘기 좀 해주고.
저 남자친구 없어요.
저쪽에 이제 좀 일러줘.
<laughs> 얘는 있어요.
예. <laughs> 알겠습니다. 네.
원래 있는 사람이 더 갖고 싶은 법이거든요. <laughs>
이렇게 재밌어야 돼. 이런 게 좋아.
네.
제품 설명도 좀 해주세요. 네.
네.
이 제품이 진짜 좋은 게 제형을 먼저 한번 보여드릴까요?
아니요.
선생님, 방송 하고 있는 거야.
한번 딱 열어보면요.
하고 있든 안 하든 이렇게 즐겁게 방송하는 거야.
제형을 설명해드리고 싶은데 향이 너무 좋아서 향부터 설명드리고 싶어요.
네.
냄새가, 저 원래 향에 좀 집착하는 여자거든요. 그래서 샤워를 할 때도 정말 세네 가지 제품을 써요. 그래서 샤워를 할 때 그 스트레스 풀리는 그게 좋은데 냄새가 너무 상큼해.
아, 맞아요.
진짜 이 여름에 너무 사용하기 그 좋은.
너무.